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즉흥적인 <laughs> 섭외에 의해서 제 경찰대학 동기를 모셔왔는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결혼식장까지 갈 때도 같이 있는지 몰랐는데 식장에서 우연찮게 만나서 밥을 먹다가 우리 요 행정고시 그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궁금증을 좀 해소해 줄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한번 인터뷰해 줄 수 있냐 했더니 역시 또 흔쾌히 엠비티아이 <laughs> 제이라는데 <laughs> 미안할 정도로
어, 근데 불, 한 1시간 전까지 식당에 같이 있던 거 아닌가요?
그냥 식장에서 밥만 먹고 어, 오랜만에 이 근황 얘기 나누다가 갑자기 어 스튜디오 갈래 해가지고 진짜 오게 된 리얼 현실이고요. 어 이분으로 소개를 드리면 대학 경찰대학 삼십 기로 나와서 경감을 승진하자마자 갑자기 공부에 눈을 떴는지 그 이어서 바로 행정고시를 준비하셔서 뭐 이런 자랑해도 되나, 연수원에서 수석 졸업하고 지금은 이제 기재부인데 사무관으로 계시는.
아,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기획재정부에서 일하고 있는 소재찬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재찬이 같은 경우는 네가 이십일 년에 경감을 달았나?
이십일 년도에 이제 경감을 달았지.
그리고 행정고시 합격이 언제였지?
이십이 년도에.
뭐야, 그러면 이십일 년도에 경감을 달고 이십이 년도에 바로 합격을 한 거야?
어, 한, 뭐 한 일 년 반 정도.
어, 그래? 그러면 어떻게 갑자기 행정고시를 준비하게 됐는지 너무 나도 궁금하기도 하고.
아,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스토리가 있는데, 경찰대학 있다 보면은 약간 유행하다시피 다들 행정고시나 이제 사법시험, 소위 말해서 고시 공부를 종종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응. 응.
아마 동기들 중에 행시나 사시, 뭐 아니면 씨피에이 등등 이런 소위 고시류 시험을 한 번쯤 안 건드려본 동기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난, 나는 요강만 봤어, 입시 요강만. 난 하진 않았는데 어쨌든.
그래서 저도 발 한번 담궈봤다가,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제대로 해보진 않았고, 학생 때 그냥 무늬만 고시생 생활을 하다가 이제 대학교 사 학년 어쩌다 어쩌다 이제 일 차는 붙었는데 이 차 시험에 들어갔는데 엄청난 이제 벽을 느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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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 고시 공부를 좀 했었구나, 그러면.
그치, 경찰로 임관을 하면서 에이 무슨, 이게 무슨 놈의 고시냐, 그냥 열심히 이제 경찰로서 일을 하자, 점차 이제 잊혀지겠지 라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일을 했는데, 근데 이상하게 약간 그 소위 말해서 고시에 대한 미련이라고 하나, 그런 게 약간 계속 남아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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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뭐, 뭐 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나도록, 한 칠 년이 지나도록 계속 마음속 한 구석에 남아있더라고.
남아있었네. 음. 음.
심지어는 공부할 것도 아닌 주제에 이제 경찰로서 출퇴근할 때 이제 백팩을 메고 다녔는데, 백팩에 괜히 경제학 교과서 하나씩 들고 다니고, 공부할 것도 아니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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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이제 하루는 과장님이 보고, 이거 뭐냐, 너 왜 경제학 교과서 들고 다녀? 그랬더니 걷다 대고 또 제가 고시한다고 할 수는 없어서, 아, 제가 요즘 교양으로 경제학 공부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경찰에 총 몇 년 했었지?
총 근무 연수 구 년이지.
구 년? 주로 어디 부서에 있었지, 그러면?
주로 이제 가장 오래 있었던 거는 이제 수사, 경제범죄 수사팀에 가장 오래 있었고, 승진은 중간에 이제 정보 쪽에서 했고.
수사는 많이 했어. 음. 이게 사실은 승진 시험도 쉬운 게 아닌데 이십 년도에 공부해서 이십일 년도에 경감 합격을 했잖아. 그럼 바로 끝나자마자 행정고시를 준비한 거야?
음, 그렇지. 그게 계기가 있는데 계속 이제 미련을 갖고 있던 도중에 승진을 한 거야.
음,
경위에서 경감 승진을 했는데 주변에서 뭐 축하한다고 되게 뭐 축하 연락도 많이 오고 뭐 화환도 오고 하는데 그 순간에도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마음속 한 구석에는 아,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 빨리 가서 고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라는 이 미련이 남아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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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이제, 그때 깨달았지. 그래서 아, 내가 이 마음속 미련을 털고 가지 않으면은 내 평생 나이가 뭐 마흔 살, 오십 살 경찰 정년 끝날 때까지 계속 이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겠구나.
음, 음, 음.
딱 내 마음속으로 딱 이 년만 후회 없이 해보자. 이 년 동안 해보고 잘 되면 당연히 좋은 거고 안 돼도 내 마음속에 미련은 후를 털고 경찰로서 좀 더 집중하고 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도전했는데 좀 운이 좋았대.
도전했네. 옛날 같으면 경찰 재직 중에 행정고시를 붙으면 바로 경정을 달아줬어.
그치 그치.
근데 그게 없어졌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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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정은 남아있어.
아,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제 주요 시험 합격자라고 해서 행정고시를 합격하면은 경정으로 달아주는 규정은 여전히 남아있는데 단지 그 전례가 이제 거의 근 십 년 동안 전례가 없다 보니까 약간 사문화된 규정이 되어 있는 거지.
음, 안 달아줘.
내가 찾아봤어, 그것도 나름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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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규정이 있더라고, 여전히.
근데 만약에 그 관례가 경정을 그냥 달아주는 분위기였다. 그랬다면은 경찰에 계속 있었을 수도 있을까요?
어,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 시험 하면서 뭔가 좀 기획적인 업무를 해보고 싶다.
진짜 궁금하다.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경찰청 이제 집행 조직에 이제 오래 몸담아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좀 기획적인 부분을 하고 싶다 라고 해서 나 같으면은 경정을 달아줬더라도 여기 기획재정부에 지원을 했을 것 같고, 근데 객관적인 조건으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경정은 굉장히 조직 내에서 위치가 높고 객관적인 여건은 좋은데 개인적인 성향으로는 기재부에 남아있었을 것 같다.
음. 음, 저는 무조건 경정이거든요. 아, 근데 이제 저는 안 붙었기 때문에 할 말은 없고. 왜냐면 이제 경정이라는 건 사실은 뭐 오급 사무관과 같은 직급 보조비를 받지만 사실은 실무자가 아니거든요. 그게 엄청 크다.
결제만
이제 그 결재만 하면 되는 위치에 가고, 물론 이제 또 상급 기관으로 가면 또 실무 완전 메인 실무자가 되는 거긴 한데 권한이 조금 더 많죠, 상대적으로.
그리고 상위로 올라가도 한 등급만 더 올라가면 경찰서장이 되고 조금만 더 열심히 달리면 지방청장이 될 수 있는데 굉장히 그거는 높은 위치라서.
서장이 엄청나지. 음. 합격하면 연수원으로 가나? 그 진천.
어, 신천연수원으로 가지. 진천연수원에서 한 사 개월 정도 연수를 받고 지자체 가가지고 또 한 세 달 정도?
네.
이게 기수마다 조금 다른데 이제 세 달 정도 지자체 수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앙부처로 가서 나머지 수습 기간을 마치는 거지.
네. 아, 그러면 진천 그 연수원 할 때 한 몇 명 정도 같이 교육받는 거야?
어, 정확한 막 일 회 자릿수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삼, 삼백 명 조금 초반대?
아, 그러면 거기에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공무원들이 거기 삼백 명 다 있는 거네?
아, 그냥 열심히 시험 공부한 애들이죠. <laughs>
<laughs> 거기서 이제 각 부처가 나뉘는 거잖아.
그치. 그게 각 부처가 나뉠 때는 비유하자면은 정부가 하나의 큰 계열사고 부처가 각각의 개별 회사인 거야.
음, 음,
말하자면은 삼성 계열사 안에 뭐 삼성전자가 있고 뭐 삼성생명이 있듯이 정부 계열사 안에 뭐 기재부, 뭐 복지부, 노동부 같은 게 있는 거고, 그걸 나누게 된 기준은 뭐냐?
음, 음, 음,
처음에 이제 행정고시 시험 성적 들어가고, 연수원 성적 들어가고, 마지막에 부처별로 자기가 이제 지원을 하면은 지원자를 상대로 이제 면접 같은 걸, 기본적인 베이스는 이 세 가지를 점수를 내가지고 뭐 인기 많은 데는 이제 합격자 잘라내고 조금 이제 자기가 지망했던 데 하기 위해서는 좀 더 높은 점수야 되는 거지.
음, 음. 어쨌든 그럼 네가 제일 먼저 골랐어?
그렇진 않지. 왜냐면은 이 차 성적도 들어가고 면접도 들어가기 때문에.
아, 아,
그리고 이게 성적 순대로 올라가게 아니라 내가 지원을 하는 거지.
지원을 먼저 하니까.
내가 거기서 이제 면접을 본 다음에 그 안에서 이제 잘라내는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뭐 가서 고른다라기보다는 내가 뭐 입사 면접을 보고 회사에서 합격자 불합격자를 발표하는 식이지.
아, 거기서 경쟁을 하면 성적순으로 하는 거야. 원래 이제 우리가 알기로는 기재부 이제 부총리이기도 하고 사실은 옛날에 기재부 국장이 승진하면 타부처 차관 간다 그런 얘기도 많았었잖아. 내가 그때 기사 본 건 뭐 행정고시 합격생들 내부적으로도 선호되는 부처가 좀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네가 이제 나올 때는 기준이 어땠는지가 좀 궁금해.
왜 그 대학 할 때 스카이라고 많이 이렇게 줄여서 말하듯이 그 재경직 중에서도 이제 인기 부처는 소위 국금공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이게 국금공이 뭐냐 하면은 국세청, 공정위, 금융위 이 세 개를 국금공이라고 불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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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가 재경직 중에 가장 인기가 많고, 기재부는 거기에 끼지는 못하지.
음, 음,
단지 차이점이 있다면은 이제 기재부는 한 기수 한 스무 명 넘게 뽑다 보니까 예전 같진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상위권에 있는 동기들도 지원하는 편이다. 그리고 이제 국금공은 굉장히 이제 상위권이 돼야 갈 수 있는 곳이고,
음, 음. 아 근데 국세청 일 등인 이유는 뭐야?
국세청 같은 경우는 경찰청이랑 비슷해. 경찰청 경정이랑 국세청 사무관이 굉장히 비슷한 거지.
아, 지위가.
가, 어, 가면은 이제 뭐 일선 세무서 과장부터 시작하거나 국세청 본청 들어가도 되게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한 등급만 올라가도 세무서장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세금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국가에서 할 수 있는 이제 또 강력한 권한이자 또 전문성을 쌓으면서 분야라서 굉장히 인기가 많고, 금융위 같은 경우는 이제 저기 광화문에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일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메리트고, 그 다음에 또 금융이라는 파트 자체가 굉장히 fancy한 파트이기 때문에 그런 분야가 있는 것 같고.
음, 음, 음. 강력한 건 아니지. 음, 음. 아, 그것도 있겠네. 음, 음. 사실 제가 생각해도 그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현존하는 시험 중에 제일 합격이 어려운 시험 하나를 꼽으라면 무조건 행정고시. 예, 문이과 통틀어서. 물론 이제 내가 알지 못하는 영역에 대해서 죄송하지만 행정고시가 가장 어려울 것 같은데, 어쨌든 경찰 소속으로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물론 가방에 맨날 경제학책을 들고 다녔지만 좀 꿀팁 같은 게 없나?
내가 이런 말을 할 어떤 위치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만의 어떤 그냥 하자면은 결국에는 이제 공부를 하고 내가 나 공부했다 이렇게 뿌듯함을 느끼는 것보다는 성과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 성과라 하면 내가 머릿속에 있는 걸 끄집어내서 글로 쓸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기 때문에 늘 그런 습관을 했던 것 같아.
위치지 합격했는데 어. 음.
하루치 뭔가 한 번 공부를 했다 그러면은 그냥 책을 보고 덮는 게 아니라 이제 책을 덮고 머릿속으로 연상해보는 거야.
기억이 하나도 안 나면 어떡해?
당연히 처음에는 기억이 안 나지. 근데 이거를 반복할수록 이제 조, 조금씩 step by step으로 기억이 나게 되는 시기지.
음. 음.
그리고 약간 시험은 항아리 안에다가 이제 물을 채워 넣는 것 같은 건데, 밑빠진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워서 칠십 퍼센트 이상 물이 차 있으면 합격이라고 치면은, 변호사 시험도 마찬가지지만 그 시험 보기 직전 한 육 개월 동안 정말 밀도 높게 해가지고 밑에 빠져나가는 속도보다 채워지는 속도가 빠르게 해서 칠십 퍼센트 딱 채우고 딱 그 상태로 시험장에 가져간다 라는 마인드로 한 게 중요한 것 같고, 단순히 뭐 공부를 삼 년 했다 오 년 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그 시험 보기 전 마지막 육 개월 동안 얼마나 밀도 높게 했느냐라는 게 첫 번째 관건이고, 두 번째 관건은 그러면 물 수도꼭지를 틀어놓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음. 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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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중요한 거는 공부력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수도꼭지를 세게 틀어도 물이 안 나와. 그래서 그 육 개월 전까지는 물을 틀면 바로 나올 수 있도록 약간 기초적인 공부가 충분히 되어 있어야 된다.
결국에는 모든 고시는 양의 치이기 때문에 그 마지막에 한 달 일 회독을 하기 위해서 앞에 몇 년을 공부한다라는 얘기가 있거든. 그래서 이제 아마 그런 취지로 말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꾸준히 공부하면서 이게 단권화가 되면 좋고, 진짜 고수들은 일주일 만에 그 유법을 다 한번 둘러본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은 앞에 걸로 시험을 친다는 건 전혀 아니지. 마지막 한 달 그때가 없으면 어, 어.
그치, 마지막에 있는 걸로 시험장 들고 가는 거지.
아 그래. 그러면 사무관 서기관 그 젊은 고위공무원들은 주로 어떤 사람이랑 결혼하는지 좀 궁금하긴 해.
보통 결혼을 할 때는 이제 공무원 부부가 제일 많은 것 같고, 오히려 왜냐면은 이제 아무래도 세종이 있다 보니까 서울하고 세종하고 좀 장거리 연애하기도 쉽지 않을 뿐더러 결혼에 신혼집 차리기도 쉽지 않은 어떤 현실적인 여건이 있기 때문에 가장 이제 많은 케이스는 사무관끼리 부부나 아니면 공무원끼리 부부가 많다.
아, 오히려. 음, 음, 음. 음, 음. 아, 세종이 있구나. 음, 음, 음,
공무원 말고는 이제 전문직도 꽤 있는 것 같고.
경찰로 근무하시면서 국민적인 영웅이 될 정도로 큰 사건을 해결하는 것과 기재부 가셔서 국가의 경제 위기를 막을 만한 엄청난 설계를 해가지고 그걸 막았어.
음, 음,
근데 아무도 몰라요. 그럼 이 두 개 중에서 선택한다면 뭐가 더?
음,
음, 아, 이거 진행하시는 분이 굉장히 밸- 밸런스 조절을 잘 하신 것 같아요.
음,
개인적으로는 이제 내적인 어떤 보상 체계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남이 안 알아주면 어때요? 내가 나 스스로를 알아주는데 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후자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음.
어...
저는 안 알아주면 안 해요. 싫어요.
어, 국민의 봉사자 이런 말 진짜 싫어하거든. 그게 참 이제 어려운 거지. 나는 그게 본질적인 질문이라 생각한 게 공무원들이 그 겪는 어찌 보면 딜레마적인 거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이런 말 있잖아. 우리 옛날에 사건이 벌어지고 수습하면 되게 칭찬 듣는데 그 미리 예방하면 아무것도 안 일어나거든.
아, 어, 어.
그래서 일부러 터뜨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사실은. 네가 아무리 소신으로 일한다지만 아무도 모른다면 조금 그렇지 않을까.
음. 아, 그 고민되는 파트긴 하네.
역시 대한민국의 공무원 미래가 밝습니다. 저 같은 놈은 빨리 나왔어야 되고.
일단 그 공무원이 돼서 뭐 흔히 생각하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겠지만 조금 더 다른 관점에서 살펴보면은 공무원이 아니고서는 하기 어려운 업무들이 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공익에 기여하는데 사람들을 만나보고 정책을 기획해보고 자료를 조사해보고 뭐 내가 쓴 보고서가 이제 고위직들, 뭐 장차관이나 아니면 뭐 대통령실이라던가 이런 데 내가 쓴 보고서가 갈 수도 있다. 이런 업무는 공무원이 아니고서는 사실은 어렵기 때문에 이런 업무를 해볼 수 있는 게 공무원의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공무원이 뭐 흔히 알고 있는 굉장히 안정적인 직장이고 그다음에 뭐 연금도 나오고 여러 가지 이제 장점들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장점이니까 꼭 그런 장점 아니더라도 조금 다르게 살펴보면 그런 것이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나라를 움직이는 의사결정 권한자들에게 그 의견의 방향을 결정해주는 어떤 조력을 해주는 거지.
약간 이제 실제적인 이제 의사결정이나 어떤 정책 결정은 당연히 이제 고위직들, 그 다음에 또 선출된 권력들이 하는 거지만 어떤 그런 선출된 권력이나 고위직들이 조금 더 좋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뒤에서 이제 supporting을 해주는 역할이지.
음, 음, 서포트. 진짜 참공무원이네.
그러니까.
<laughs> 원래 이때는 아 연금이 많고 뭐 요즘 월급 많이 올랐어 이건데 맞죠?
어, 어.
아. 일단 오늘 진짜 그야말로 길거리 캐스팅으로 한번 모셔왔는데 한번 나와달라고 예전부터 얘기했었거든요. 왜냐면 사실 너무 궁금했어요. 경찰대 저랑 비슷한 시기에 승진을 했는데 사실 승진 공부도 저는 만만치 않았는데 그걸 끝내자마자 바로 행정고시를 일 년 육 개월 만에 합격하는 거 보고 와, 좀 자극도 되고 동기부여도 되는 친구여가지고 오늘 좀 묻고 싶은 게 많았고 충분히 좋은 얘기를 들었던 것 같고 소신 있게 또 공무원으로서 역할을 하고 일을 하는 모습을 보니 약간 조금 제가 배울 점도 있고 좀 민망하기도 하네요. 예, 저는 조금 더 현실적인 걸 보는 편인데 진짜 대한민국의 참 공무원과 대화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혹시 오늘 그래도 짧게나마 이렇게 했는데 인터뷰를 뭐 소감이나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저도 오늘 이제 결혼식 참석했다가 정말 즉흥적으로 가서 뭐 이렇게 준비해온 대본이나 아니면 그런 거 없는데 딱히 엄청 정제된 어떤 것은 아니지만 이런 여기서 나눈 어떤 소통이 어떤 분한테는 나름대로의 참고가 될 만한 시간이었다라고 하면은 더할 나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끌려왔지 끌려왔지.